안녕하세요. CHEONGUK GAME입니다. 지금부터 루나 실버스타 스토리 리마스터를 소개하겠습니다. 루나 실버스타 스토리는 단순히 옛날 게임이 아닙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세가 씨디로 처음 발매된 이후 여러 플랫폼을 거쳐 리메이크와 리마스터가 반복될 정도로 이 게임은 당시 알피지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파이널 판타지나 드래곤 퀘스트 같은 작품들과는 다른 따뜻한 감성과 애니메이션 같은 전개로 기억되는 루나는 구십 년대 제이알피지의 또 다른 한 축이었습니다. 피에스원으로 리메이크된 루나 실버스타 스토리 컴플리트는 그 완성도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애니메이션 컷신의 추가, 시나리오 보강, 배경 그래픽 rework 등을 통해 루나는 단순한 리마스터를 넘어서는 작품이 되었고, 이후 피에스피 리메이크가 등장했지만 오히려 피에스 한판의 감성이 더 크게 회자됩니다. 루나의 이야기는 아주 전통적인 구조를 따릅니다. 전설의 영웅을 동경하는 시골 소년이 모험을 떠나고 세계를 뒤흔드는 사건에 휘말려 결국 진정한 영웅이 되어간다는 이야기. 하지만 이 단순한 구조가 루나에서는 전혀 식상하지 않게 느껴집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이야기의 톤이 매우 따뜻하고 부드럽기 때문입니다. 등장하는 인물들은 대부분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대립 구조도 극단적인 선악보다는 정서적인 갈등에서 비롯됩니다. 알렉스는 거창한 사명감보다는 친구를 지키고 싶은 마음으로 움직이며 루나와의 관계 또한 영웅의 사명이 아닌 사랑과 우정의 바탕을 둡니다. 게임의 중후반부부터 등장하는 이 세대 주인공들의 구조는 매우 흥미롭습니다. 마치 세대 교체가 일어나는 것처럼 전투의 중심이 새롭게 구성되고 캐릭터들의 성격도 다양해집니다. 이로 인해 게임은 한 줄기 이야기가 아닌 세계 전체를 아우르는 서사로 확장됩니다. 루나에 나오는 인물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알렉스. 말은 없지만 마음이 전해지는 주인공. 말수가 적은 알렉스는 대사보다 행동으로 표현되는 주인공입니다. 그가 드래곤과 만나 시련을 받고 친구들을 지키기 위해 위험을 감수하는 모습은 말보다 훨씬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루나 루나 시리즈의 얼굴. 루나는 단순히 히로인이 아닙니다. 이 게임의 정체성 그 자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녀의 노래, 그녀의 결단, 그녀의 순수한 감정은 게임의 감성적인 핵심을 형성합니다. 실제로 루나가 부르는 노래는 플레이어에게 게임보다 더 강한 감정의 울림을 줍니다. 람스와 냐를 유머와 유대를 담당하는 캐릭터들. 게임의 분위기를 밝게 유지시켜주는 람스와 냐는 단순한 조연이 아니라 플레이어가 세계에 몰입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냐는 귀여운 외형과 달리 게임 후반부에 중요한 진실을 품고 있어 플레이어에게 감정적 충격을 주는 장치이기도 합니다.
루나의 그래픽은 단순한 픽셀이 아닙니다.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는 배경과 캐릭터 디자인, 부드러운 애니메이션 컷신, 그리고 시대적 한계를 넘은 표현력이 이 게임의 감성을 완성합니다. 마을의 풍경, 던전의 조명, 숲의 그림자 등은 당시 피에스일 성능을 최대한 활용해 그려낸 듯 섬세합니다. 전투씬은 움직임이 다소 단순하긴 하지만 각 캐릭터의 고유 모션이 살아있고 타격감도 뛰어납니다. 루나에서 가장 강렬한 요소 중 하나는 음악과 음성 연기입니다. 당시에는 보기 드물게 풀 보이스에 가까운 연기와 일본 애니메이션 스타일의 음악이 어우러지며 게임의 진정한 드라마적 몰입을 제공합니다. 루나의 대표곡인 윈즈즈 낙터는 지금까지도 팬들 사이에서 회자되는 곡이며 극중 장면과 어우러져 엄청난 감동을 줍니다. 성우 연기는 과장되지 않고 캐릭터 성격에 맞는 절제된 감정 표현으로 극을 안정감 있게 이끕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피에스일 리마스터판은 치명적인 단점을 안고 있습니다. 바로 잦은 튕김 현상입니다. 전투 도중, 맵 전환 중, 저장 중에도 불시에 종료되는 경우가 많아 플레이어는 항상 불안한 마음으로 세이브를 반복해야 합니다. 이 문제는 단순한 버그가 아니라 피에스일 원판의 구조를 그대로 가져와 거의 손을 대지 않고 이식했기 때문입니다. 피에스피 버전에서는 일부 개선되었지만 감성적인 연출이나 음악 편곡 등이 바뀌면서 팬들 사이에서도 호불호가 갈립니다. 루나의 메인 스토리 플레이 타임은 약 열두 시간. 지금의 기준에서는 매우 짧은 편입니다. 하지만 이 시간 안에 모든 기승전결이 담겨 있으며 루즈한 구간이 거의 없습니다. 던전은 짧고 명확하며 퍼즐도 직관적입니다. 다만 알피지 팬이라면 아쉬울 수 있는 부분도 분명 존재합니다. 스킬 시스템, 장비 성장, 탐험 요소 등이 매우 단순하고 사이드 콘텐츠는 사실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는 스토리 중심 알피지라는 방향성이긴 하지만 확장성과 파고들기 요소가 적다는 점은 명확한 한계입니다. 당연히 기술적 불편함은 있습니다. 인터페이스는 느리고 캐릭터 이동도 답답하며 전투는 전략적이라기보다는 단조로운 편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불편함을 이겨낼 만큼 감정적으로 충실한 콘텐츠가 이 게임 안에 담겨 있습니다. 루나는 완성도 높은 고전이라기보다는 진심 어린 이야기와 감성을 전달하는 작품입니다. 제이알피지의 화려한 전투보다는 조용한 성장을 바라보는 따뜻한 시선을 원하는 이들에게 강력 추천할 수 있습니다. 루나 실버스타 스토리는 수많은 알피지가 사라진 지금도 유독 선명하게 기억에 남습니다. 스토리의 구조는 단순하지만 그 안에 담긴 인물의 감정, 음악, 연출, 연기, 그리고 그 시대를 대표하던 그래픽이 한데 어우러져 한편의 게임 드라마를 만들어냅니다. 그 아름다움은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단점도 분명하지만 그 단점을 안고서도 추천할 수 있는 고전이라는 점은 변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게임 천국이었습니다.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